평소 홍조를 앓고 계신다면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 특히 추운 겨울엔 트고 갈라지고 아프기까지 진짜 피부가 뽀얗고 고르게 정돈되는 게 눈으로 보일 정도였어요. 오늘 방법 꼭꼭 실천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케이린입니다. 오늘은 홈케어로도 울긋불긋 홍조 피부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 영상을 최근에 보신 분들은 에이, 언니가 무슨 홍조 피부야 하시겠지만 저도 엄청난 홍조 피부였다는 사실. 원체 피부가 얇고 건조한 편이라서 작은 온도차에도 쉽게 피부가 붉게 달아오르는 홍조 타입이었거든요. 특히 추운 겨울엔 시뻘겋게 달아오르다 못해 트고 갈라지고 아프기까지 총체적 난국인 피부였는데요. 사실 이런 홍조는 사람마다 너무나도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고 치료 방법도 나이대별로 원인별로 매우 매우 다양하다고 해요. 적극적으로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사람도 있으니 그 무엇보다 내 원인을 찾는 게 일 순위입니다. 참고로 저도 병원을 다녔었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통적으로 몇 가지 생활 습관과 스킨케어 습관을 올바르게 개선하면 또 충분히 완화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특히나 제가 가장 크게 효과 보았던 방법을 여러분들께 몇 가지 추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법 꼭꼭 실천해보세요. 이건 사실 제 겨울철 홍조 완화 일 등 방법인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온도차에 의해서 홍조를 심하게 앓는 피부였어요. 피부가 민감하거나 얇고 건조하신 분들이 이런 경우가 되게 되게 많다고 하는데 사실 이런 피부는 근본적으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면서도 외부 물리적 자극이나 환경 변화로부터 또 보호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겨울철 마스크 착용은 이 안면부를 따뜻하고 촉촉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홍조 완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 방법을 권유받은 건 진짜 몇 년 전인데 아시죠? 마스크 쓰면 여간 답답한 게 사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잘 실천하지 못했었는데 코로나가 터진 이래로 반강제로 실천하게 되면서 정말 그 중요성과 효능을 몸소 느꼈던 방법입니다. 대신에 여름철 마스크 착용은 홍조의 쥐약이라는 거 때문에 쉬는 시간마다 자주 열어서 열기를 빼주고 피부 온도를 낮출 수 있는 스킨케어류, 수분 미스트 등을 사용해서 진정 케어를 해주시면 매우 매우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귀가해서 수분 진정팩을 해주는 건데요. 저는 천연팩을 활용하고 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은 녹차팩인데요. 만드는 방법도 정말 정말 간편하고 하는 방법도 쉬워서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꼭꼭 챙겨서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운동 후 달아오른 얼굴에 열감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종종 해주고 있는데 하고 나면 할 때랑 안 할 때랑 피부톤이 정말 달라지거든요. 진정 효과와 더불어 풍부한 비타민 성분이 피부톤을 환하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구하기도 너무너무 쉬우니까 여러분들도 꼭 따라해보세요. 귀가 후에 바로 만들어두고 샤워하고 나오면 적당히 시원해져서 팩하기 딱 좋은 온도로 변하거든요. 얼굴에 고루 얹어준 다음 시원한 물을 마시면서 기분 전환해보세요. 사실 이런 홍조는 환경적인 영향도 있지만 우리 몸속 스트레스가 또 원인이 될 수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이런 방법으로 기분 전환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홍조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피부가 얇고 민감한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피부 속 모세혈관들이 비쳐 올라와 보이는 거라고만 생각하셔도 쉽지 않나요? 때문에 순하고 부드러운 저자극 스킨케어를 생활에 해주셔야 하는데 화장품의 성분은 물론이고 방법에 있어서도 매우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스킨케어의 시작이라고도 할 수 있는 클렌징, 클렌징 단계에서부터 저자극이 생활화 되셔야 합니다. 뽀득뽀득 세 번, 네 번 진짜 말끔하게 다 지우려고 애쓰시면 절대 안 돼요. 피부를 지켜주는 좋은 장벽까지도 싹 다 벗겨내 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세정력이 강한 클렌징 오일이나 밤 타입보다는 클렌징 밀크를 추천드려요. 밀크 타입은 수분감 높은 사용감과 마일드한 세정력을 가지고 있어 피부 보호막을 지키는 그런 클렌징이 가능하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메이크프렘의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밀크입니다. 이 제품은 진짜 진짜 부드럽고 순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민감 피부이신 분들에게 적극 권장드리는 제품이에요. 클렌징 밀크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약간 미끈거리는 사용감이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요. 원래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라는 거. 그리고 다음 단계에서 또 세안을 해줄 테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차 세안으로는 뽀득뽀득거리는 폼 클렌징보다는 약산성 젤 세안제를 추천드리고요. 그보다 더 나아가서는 천연 비누도 권장드려요. 제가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건 라노아의 홍안 비누인데요. 사실 라노아라고 하면 민감 피부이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특히나 여기는 수제 비누로 매우 매우 유명한 곳인데 저는 주변에서 아기를 키우시는 지인 블로거분이 너무나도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다고 찬양하셔서 적극 믿고 써보게 된 브랜드인데요. 솔직히 요즘은 많은 분들이 비누보다는 폼 클렌저나 다른 제품들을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하지만 막상 사용해보니까 기존 비누에 대한 편견을 싹 지워내줄 수 있었던 정말 정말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얘는 이름처럼 쉽게 붉어지는 홍조 피부와 민감성 피부에 특화되어 나온 비누인데요. 실제로 삼 주 정도 매일매일 사용해보니까 진짜 피부가 뽀얗고 고르게 정돈되는 게 눈으로 보일 정도였어요. 붉은기가 정말 많이 사라지더라고요. 이 제품이 홍조에 그렇게 좋은 이유는 붉은 피부에 좋은 민들레의 약효 성분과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열을 내려주고 진정시켜주는 효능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장벽 강화와 모세혈관 확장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홍안 비누는 지금 출시된 지 벌써 십 년도 넘었다고 하는데요. 그 오랜 시간 동안 홍조에 좋은 효과를 보았다는 후기가 정말 정말 많아서 한 번 더 믿고 쓸 수 있는 순한 세안제였어요. 솔직히 저도 처음 사용하기 전에는 비누로 세안하면 뭔가 당길 것 같고 잘 안 지워질 것 같다는 편견이 있었는데 순하고 부드러운 사용감과 풍부한 거품, 선크림과 베이스 정도는 가볍게 지원해주는 준수한 세정력 때문에 기존 비누에 대한 편견을 싹 지원해주는 좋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아침 세안 단계에서는 가볍게 비누 하나만으로 세안해주셔도 충분하고요. 저녁 세안 단계에서는 클렌징 밀크로 일 차 세안 후 이 차 세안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손끝으로 가볍게 굴리듯 마사지한 후 헹궈내주고 있습니다.
가끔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날에는 이 페이스 타월도 같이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솔직히 얘가 진짜 물건이더라고요. 이 비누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 페이스 타월도 같이 구매해보세요. 손으로 씻어내는 것보다 훨씬 더 섬세한 세안이 가능하고요. 비누 속 홍조에 좋은 천연 성분들이 피부에 쏙쏙 더 잘 전달되는 느낌이더라고요. 머리카락보다 백 배나 가는 초극세사로 만들어져서 사람 손이 닿지 않는 모공 속까지 꼼꼼한 세정이 가능하다는 거. 진짜 부드러운데 개운함은 배가 되더라고요. 각질 제거의 효과까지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매일 쓰기보다는 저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같이 사용하면 부드러운 느낌이 정말 정말 차원이 달라요. 여러 차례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홍조 피부인 사람은 대체적으로 피부가 얇고 민감한 경우가 정말 정말 많아요. 때문에 속건조로 고생하기도 하고요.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건 어느 피부 타입이나 중요하지만 특히나 홍조 피부에게는 더욱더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사실 날이 점점 더워지면서 가벼운 제품들만 선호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는데요. 평소 홍조를 앓고 계신다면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 가벼운 제품은 대체적으로 수분감은 많고 유분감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우리 피부 장벽을 보호하는 성분들은 이 지질층과 유사한 성분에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한마디로 유분감에서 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수분은 열에 의해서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적당한 유분감이 있어야 그 수분을 같이 꽉 잡고 날아가지 않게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찐득찐득 오일감이 가득한 제품을 바르라는 건 아니지만 적절한 유수분 밸런스가 맞는 제품을 선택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아침엔 답답해서 싫다면 적어도 저녁만이라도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는 제품을 선택해 주세요. 제가 여름철에 사용하기 좋게 추천드리는 조합은 수분 앰플과 장벽 크림인데요. 특히나 장벽 크림류들은 우리가 흔히 더마 코스메틱이라고 불리는 약국에서 팔 것 같은 그런 제품들이면 오케이예요. 제가 사용할 수분 앰플은 킵쿨의 수두 대나무 세럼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제가 진짜 진짜 애정하는 수분 세럼인데요. 단순 물 세럼처럼 정말 가벼운 사용감인데 속보습까지도 꽉 잡아주는 게 여름철까지도 쭉 사용하기 좋은 사용감이었어요. 피부 온도를 떨어뜨려주는 특유의 성분까지 포함되어 있고 가벼운 사용감이지만 은근 유수분 밸런스를 또 맞춰주는 느낌이라 부족함 없이 쓰기 아주 좋습니다. 홍조 피부, 민감성 피부에게 매우 매우 추천드려요. 그 다음 크림은 피지오겔의 레드 수딩 에이아이 크림입니다. 요것도 제 영상에서 되게 많이 나오던 제품이죠. 적당한 유분감이 느껴지는 고보습 크림인데요. 심지어 여기서 느껴지는 유분감은 인체 지질 구조와 유사한 성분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 흡수력도 더욱 뛰어나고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훨씬 더 뛰어납니다. 민감하다, 건조하다, 피부 장벽을 살리고 싶다 하시면 매우 매우 추천드리는 크림이에요. 저녁 단계에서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한결 편해지고 마치 죽은 피부가 살아났다 라고까지 느낄 수 있는 만족스러운 제품이거든요. 탄탄한 장벽 크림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오늘은 홍조 완화에 좋은 꿀팁들과 추천템을 여러분들께 꼼꼼하게 보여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저 역시도 홍조 피부였다가 이렇게 많이 완화된 타입이기 때문에 제가 실천했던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진짜 꼭 따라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건강하고 자신감 있는 피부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또 알차고 유용한 리뷰와 꿀팁들로 금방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바로 만날게요. 안녕!